Go! 힘들어? 바로 가.
왜 쉬는데?
그냥 가. 뭘 쉬어. 여기서 요만큼 왔는데. 딴 데보다 훨씬 짧은데. 어? 미리 브레이크 잡고 천천히 돌아. 미리 브레이크 잡고 천천히 돌아. 그러니까 브레이크를 미리 잡고 천천히 도는 거야. 좋았어. 천천히 뛰려면 아주 섰다가 뛰어. 알았지? 거의 정지야. 야, 옆으로 빠지는 게 더 힘들다, 야.
어.
그치?
맨날 자고 있어서.
다음번에는 뛰어도 되겠는데? 그 정도 잘 뛰는 거 보니까. 야!